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술, 바로 와인의 놀라운 효능 별표 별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특히 심장질환 예방과 관련된 와인의 비밀, 과연 사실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미신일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와인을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와인의 대표 성분. 와인이 단순히 알코올 음료가 아닌 이유는 바로 포도 껍질과 씨앗에서 나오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레스베라트롤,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혈관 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특히 레스베라트롤은 와인 효능의 핵심 성분으로 꼽히며 노화 억제와 심장 보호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효과. 와인을 적당히 섭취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은 심혈관 질환 예방입니다. 혈액 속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을 높여줍니다. 혈소판이 서로 엉겨붙는 것을 막아 혈액이 맑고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혈관의 염증을 줄여 동맥경화와 고혈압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중해 지역 사람들의 심장질환 발병률이 낮은 이유 중 하나가 와인 섭취 문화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항암 및 노화 억제. 와인의 폴리페놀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 전립선암, 유방암 관련 연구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오고 있죠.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즉, 와인은 단순한 술이 아니라 일종의 천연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뇌 건강과 치매 예방. 적당량의 와인은 뇌 혈류를 개선시켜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와인을 소량 섭취하는 사람들이 치매 발생률이 낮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혈관이 건강해지면 뇌도 건강해진다는 원리죠. 즉, 와인은 심장뿐만 아니라 두뇌 건강에도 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부와 노화 방지. 와인 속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콜라겐 분해를 억제하고 피부 세포를 보호해 탄력 있고 맑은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와인 성분이 화장품에까지 사용되는 것이죠. 결국 와인은 안에서 마셔도 밖에서 발라도 좋은 항산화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와인은 어디까지나 적당히 마셔야 한다는 것인데요. 의학적으로 권장되는 양은 남성 하루 한 잔에서 2잔, 여성 하루 한 잔 정도입니다. 이 이상 마시면 알코올로 인한 간 손상, 체중 증가, 심혈관 질환 악화 위험이 생깁니다. 즉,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와인입니다.
오늘은 와인의 놀라운 효능, 특히 심장질환 예방 효과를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적당히 즐긴 와인 한 잔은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와 피부까지 지켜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음은 절대 금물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